공부를 하시고 있는 분들도 그렇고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도 그렇고 내가 뭔가를 하면 뭐해. 결과물이 안 나오고 실속이 없는데 실속이 너무 없다.
전 시간에 이어서 삼재띠에 대해서 한번 풀어볼 건데 이번에는 2021년도 닭띠분들 운세를 한번 볼 거예요. 이분들은 29살 이제 되신 분들부터 한번 봐볼게요.
닭이 쌀알이 막 곡식이 있어서 쪼고 다닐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 막 쪼는데 밑에 뭐는 아무것도 없어. 29살 분들은 막 쪼고 허공에다 막 바닥에 쓰레기 주워 먹고 다니는 것처럼 막 이렇게 모래도 주워 먹고 있고 막 이러는 거야, 이분들은.
그건 무슨 뜻일까요?
뭔가 하는 거에 있어서 다 실속이 없어, 이분들은. 공부를 하시고 있는 분들도 그렇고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도 그렇고 조금 내가 뭔가를 하면 뭐해. 결과물이 안 나오고 실속이 없는데 실속이 너무 없다. 조금 일을 해도 효율적으로 하고 공부를 해도 효율적으로 해라 소리가 나와요. 네.
조금 뭔가 메리트가 없다, 임팩트가 없는 거네.
네, 이분들은 그러니까 하면 뭐 하냐고. 하는 거는 뭐 열심히 하는 건 아니라도 그래도 한다고는 해요. 한다고는 하는데 결과물이 아무것도 없잖아. 그러니까 조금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어.
29살 분들.
네, 29살 분들.
그럼 두 번째 분들.
네, 신유생에 나는 41살이시죠. 네, 닭띠분들 같은 경우는 잘났어. 내가 너무 잘났어. 내가 너무 잘나서 막 잘난 체를 하려고 하다가, 응? 너한테 자기보다 더 똑똑한 사람한테 당하는 거야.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이분들은 좀 자중을 해라 소리가 나오거든요. 너무 나 잘났다 나 잘났다 하지 마시고 조금은 남의 말에도 귀를 기울이시고 조금 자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 다음 세 번째.
네. 기유생에 나는 53살 닭띠분들, 이분들도 제가 아까 말씀하셨던 41살 닭띠분들처럼 조금 나 잘난 맛에 사는 분들이에요. 나 잘난 맛에 사시는 분들인데 41살이랑은 다르게 이분들은 진짜 잘나서 잘났다 그러는 거야. 모든 면에 있어서 내가 삶을 살아가는 거에 있어서 뭐든지 다 잘해요.
오.
그렇기 때문에 올해도 이분들은 인정을 받는 한 해가 되실 거예요. 그리고 내가 금전적으로도 이분들은 풀려나갈 수 있는 한 해니까 조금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겠어요. 이분들은 좋아요. 네, 정유생 닭띠분들 65이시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건강 좀 조심하시고요. 올해 내리 3년 금전 때문에 너무 내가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이 금전적인 것들 이제 고생을 안 하셔도 되겠어요. 근데 이분들은 내 고집이 너무 세요. 남의 말을 들을 줄을 몰라. 응? 그러니까 굽힐 줄도 알아야 되는데 대쪽 같다. 대나무가 굽어지나요?
휘어지나요? 안 휘어지죠. 대나무는 부러졌으면 부러졌지 휘어지지 않아요. 그런 것처럼 이분들이 대나무예요. 좀 휘어질 줄 아셔야 돼요, 이분들. 네, 정유생 닭띠분들은 조금 휘어질 줄 아셔야지, 바람이 불면 여기로도 휘었다가 저기로도 휘었다가 이렇게 조금 휠 줄 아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분들은 내가 남들한테 이쁨을 받고 구설이 없겠다 소리가 나와요. 이분들 구설이 너무 많잖아, 인생 살아가면서. 그런 구설 없으려면 조금 자기 자신이 내려놓는 것도 아셔야 되는 거예요. 네. 제가 얘기를 했다 그래서 이게 100% 다 맞지가 않아요. 지금 개개인별로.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자기의 운세가, 이걸 듣고 나서 자기의 운세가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서 상담을 받으셔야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